여기는 다들 무단횡단을 근데 그렇게, 그렇게 생겼어요.
아니, 무단횡단 하라고 만든 교차로 아니야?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들어갈게요. 네. 제가 여기 이쪽은 안 와봐가지고요. 지도 보면서 가야 돼가지고. 좋아요. 길만 있으면 돼. 아니, 어디로 가든 길만 있으면 돼. 안 가면 돼.
아, 주연이 보고 싶어.
네.
아, 진짜 이렇게 무시하면 곤란해.
네. 진짜 못하신다고?
나, 나 오늘 슬로건도 갖고 왔다고.
아, 뭐라고? 무슨 소리지?
공주 슬로건 갖고 왔다고.
아, 그것 좀 궁금하다, 근데. 어. 공주라서 관심 있습니다.
원래 담요 가져오려 했는데 엄마가 너 이거 진짜 담요 가져갈 거야? 내가 아니 그러면 또 황급하게 숨겼어.
야, 인형도 안 들어갔네. 정말 속았어. 진짜 미친놈. 저거 이거 계속 달라 그래. 그냥 한 바가지로 주세요 해야 돼, 이거. 어, 이거 이게, 이게 미친놈이야. 얘는 별로, 얘 먹고 가면 얘로만 먹어야 돼가지고.
이걸 빨리 먹이고 싶은데 이거 맛이 너무 세서 이거 먼저 먹, 먹여야 돼.
어, 먹어야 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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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어서 드셔보세요.
이거 먹으세요, 빨리.
일단 먹여야지.
어르신한테.
나 아무 말도
이거 다 라고, 라고 생각했지.
아니야, 아니야. 손님 먼저, 손님 먼저.
멋있지? 개맛있지?
하지만 이거 다음엔 저게 찐이야.
이거 먹어야 돼. 몽디 너무 먹고 싶어서 작년에 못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올해 두 번 먹어야 돼, 우리.
어, 또 와야지. 네? 미쳐 완전 미친놈이라 나왔지? 미친, 미친놈이라고 했네.
미친놈이라니까.
안, 안. 근데 여행 가시는
언니, 이것도 국물 한 입 먹어봐. 딱 매겨. 여기서 제일 작은 요거 계란 후라이야.
아, 쟤 아니야?
얘는 그래도 응, 그 어유 소시지 아니야.
본인이니까? 아, 저 소시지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요. 저 소시지.
맹 그래도
아니 무슨 언니 전화하자마자 야구 얘기해달라고 할 생각도 못했다 나.
진짜 위험한 애야.
진짜로 고기를 말할 줄은 몰랐어. 진짜로 말하면 도망갈 것 같은데. 아닌가? 즐기려나? 즐기려나?
그래서 미리 빼놓자. 출발할 때 사장님 저희 오늘 갈 건데 빼주세요.
제발요. 어, 아, 안 와가지고 하도 안 와가지고 팔자.
안 돼요.
안 돼요.
간다 했잖아요.
완전 완전 진짜 잔소리 하나도 안 나.
그지 같은데 이거 먹고 힘냈다. 힘낼만하지?
우리 학교 앞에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힘낼 수가 없어. <laughs> 슬픈 얘기하지 마세요.
엄마가 오늘 갈 때도 애기들 앞에서 취하지 말라고.
왜? 죄송한데 봤어요 이미. 어머니 제가 봐도 괜찮아요.
그가 배가 쪄.
어.
진짜 많아. 진짜 빨리. 먹는 거 봤잖아.
진짜 빨리 가져가지고 너무 빨라서.
아, 윤지야 반 정도 마시고 있어. 우리 한 명 다 먹고 다, 다른 거 시키고 있어.
그러면 이제 언니는 정신 놓고?
정신 나간 다음에 계속 챙겨보고 있어.
응.
그리고 말리지 않아 절대.
영원히 알겠다고만 하고.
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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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가 한 병 더 마시면 안 돼 이랬거든. 근데 정신이 있을 때는 먹으라 그러거든. 정신이 없으면 못 먹으래.
응.
근데 대부분 안 말리고 그냥 먹여. 먹이고 자기 혼자 가버리고.
어.
어, 나 푸찌니도 있어.
같은 옷이잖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얘 생긴 게 변태 같대.
얘 근데 원래 유명했잖아.
그럴 수 있지. 근데 실버색 더 변태같이 생겼어. 아니, 근데 조그만, 조그만 포킹 어디 갔지?
아?
쪼꼬미 포킹.
쪼꼬미 들고 왔어?
아, 마이크로 포킹? 어. 그 있었었는데.
아, 나 아까 파스타 샀어.
포키가 내가 되게 갖고 싶어했어. 너무 귀엽다고.
그것도 진짜 못생겼더라. 진짜 못생겼어. 그 저거야. 완전 저 포카야. 생긴 게 다.
아이. 아이, 어차피 뽑아낼 거면 예쁘게 뽑아달라고. 그나마 많이 주세요. 소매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맛있다, 맛있는데 여기.
이번 겨울에 또 오자.
겨울에 오면 돼.
응.
오자, 진짜로.
겨울에 와서. 아, 근데 그땐 막걸리도 먹여야 돼, 진짜.
아니, 아니 뭐 포켓마냐고 너네 잘 먹지도 못하면서. 사실상 우리는 시켜 이렇게 떠들고 이제 먹이는 역할이긴 해. 아, 그렇긴 해. 약간 그렇긴 해요. 어쩔 수 없어.
여기 어제 막 여, 그거 보고 그런 거 보고 한 거는 하나도 안 찍었네.
어제 그런 거 보고 했잖아. 우리 나 내 내 내 내 블로그 시, 아, 내 유튜브 신고당해.
진짜 잘해.
그거 찍는 거야? 아니면 할 수 있는 거야, 언니?
아니.
와.
양정에 불 가른 적이 있었어?
무박, 무박이, <laughs> 무박 이 일이야 지금. 야, 걔 좀 찍어보자. 다 줄게. 오, 이렇게 찍으면 개 강귀 어려 보여.
보자, 보자.
진짜 먹을 것 같이 생겼어. 안 먹으면 진짜. 아무튼 걸리는 것 같아. 개웃기네.
귀엽다.
귀엽다. 딱, 딱 귀엽다.
근데 벌써 삼월이야?
말도 안 돼. 믿기지 않아. 뭐 했다고?
시간이 너무 빨라.
진짜 뭐 했지? 진짜 주연이만 봤는데 삼월이야.
승리도 봤잖아요.
승리 안 봤어?
승리 봤잖아.
승리 하루 봤다, 하루. 난 주연이밖에 없어. 너 이제 마물쭈 저주 걸렸다. 너 이제 집에 마물쭈 찾아온다. 근데 맛있다, 이거. 생각보다 맛이 되게 특이해.
그래, 이게 쭉쭉 들어간다니까? 뭐 초점이 없는 거야?
눈깔이 맛이 갔어.
동태네.
동태가 아니라 그냥 눈이 초점이 없는 눈이야.
어딜 보는지 모르겠어. 무서워.
그러니까 집에 쫓아올 수 있다니까. 함부로 버리면 안 돼. 집에 쫓아와. 그냥 뚜벅뚜벅 걸어오면 돼.
언니 진짜 유리잔에 넣어봐봐.
쟤 빼야 될 것 같아. 아예 푹 들어갈라.
휴지를, 휴지를 빼버리자.
어?
쉣, 너무 귀여워.
어, 잠깐만. 너무 변태 같아. 마물주에 대한 악플을 멈춰주세요. 우와, 진짜 변태 같잖아.
너무 귀엽잖아.
악플을 멈춰줘.
아니, 저희 땅콩 좀 괜찮아요.
떡볶이 나올 때까지만 찍을래. 응. 그리고 집, 그리고 집 갈 때 편집해, 편집해서 너네한테 보여주고 올리려고.
오예.
근데 찍은 게 많이 없어가지고. 우리 직캠 본 걸 좀 찍어놨어야 되는데.
다 십구 금이어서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
많이는, 대부분은,
감사합니다.
대부분은 못 썼겠지만.
전음치를 자랑했어야 됐어.
어.
아, 진짜 하는 걸 했어야 됐어.
어쩔 수 없다.
남.
나 이거 인형에 치면 잘 안 되네.
아, 감사합니다. 잘 안 찐대.
아, 안경 씌워서 괜찮아.
아, 맛있겠잖아.
엄마도 너 꺼내줄게. 와, 냄새 미쳤는데?
그니까.
뭐야? 오뎅 튀김도 미쳤는데? 재윤이랑 가라. 재윤이 가라 했지 내가.
옆에 재현이 놔둬야지. 재현이만 놔둬야지, 옆에. 승량이라뇨, 승량이라뇨.
아, 승량해야지.
무슨 승량이에요?
승량해 얘들아. 아니야, 어디 갔어? 아, 나한테 있지 맞다. 승량해, 승황.
승량이라뇨.
승황은 진짜. 승황은 진짜야. 진짜 나왔어.
알패스를 멈춰주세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 재윤이가 더 줘야겠다.
승황.
아, 줄자리 같다. 안 보여, 여기.
미치겠다.
기다려봐.
내가 들게.
아니, 이게 높아야 돼서, 앵글이. 어, 거기 들고 있어야 돼. <laughs> 어, 거기 들고 있어. 미치겠다. 됐다.
잠깐만, 여기를 들고 있어.
썸네일. 썸네일.
얼굴만 나온대.
아, 얼굴은 가려줄게. 좀, 좀 낮춰도 돼.
근데 이거 한 번에 언니 이거 콜로 이거 치면 안 돼?
아니, 아, 너무 낮아. 아, 안 돼. 그럼 날라간다. 다 날라가. 진짜 날라가.
하이디라고, 하이디라고 다 날라간 사람.
날라간 사람 봐가지고.
다 했어? 영원히 들고 있어.
얼굴 안 보일 것 같아.
이렇게 찍어봐요, 자기.
떡볶이는 진짜 들러리야.
약간 리로비 저 수, 수치 풀러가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이거 들러리야. 너무 들러리라서.
이 포카는 내게 아닌데.
좋아요.
어, 암코디야. 오.
너는 못 먹어, 마물쭈.
먹을 것 같다니까, 너?
못 먹는다니까.